안녕하세요. 뷰티전원생활입니다. 오늘은 백오십사 일이 된 땅콩을 수확을 하러 나왔습니다. 원래 땅콩은 밭작물 중에서 가장 밭에 오래 머무는 작물로서 백오십 일이 되면은 수확을 하거든요. 우리는 백오십사 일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아서 하려고 하는데, 외관상 보기에는 수확을 할 게 몇 포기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원래 땅콩은 이렇게 줄기가 옆으로 썰어지고 잎에 갈색 반점이 생기고 잎이 누렇게 떡잎이 져야 수확을 하는데, 지금 수확을 하려고 보니까 굉장히 싱싱해요. 지금 수확을 하려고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썰어진 거, 수확 시기가 된 것만 일단 몇 포기를 먼저 캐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 요거는 수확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요렇게 되어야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지금 밭 전체에 몇 포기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수확 시기가 된 거부터 몇 포기를 한번 캐 보겠습니다. 요 뒤에 거 보세요. 뒤에 거는 수확 시기가 거의 안 됐어요. 지금부터 땅콩을 뽑아 보겠습니다. 어제 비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땅콩 뽑기는 수월한 것 같습니다. 땅콩을 그냥 쑥 뽑으니까 잘 뽑아지네요. 저번에 백사십 일 된 거 뽑았을 때는 잘 안 뽑아져서 내가 물을 뿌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백오십사 일이 된 거는 쑥 뽑으니까 잘 뽑아집니다. 밑에 떨어진 것도 별로 없고요. 이렇게 땅이 촉촉하니까 보죠. 잘 뽑아지죠. 이렇게 된 것도 덜 여문 땅콩이 많습니다. 덜 여문 땅콩이 많은 거 보니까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 세 포기를 뽑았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보세요. 누르죠. 이렇게 누렇게 됐는 거는 보세요. 이렇게 땅콩 알이 거의 다 여물었습니다. 잘 여문 거 보이시죠? 원래는 일수로 땅콩을 수확을 해야 되는데 요즘은 기후가 하도 이상해서 너무 가물고 막 이런 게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일수로 계산해서 땅콩을 수확하는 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농장마다 다르니까 안 그런 데도 있겠지만 우리 농장은 일단은 일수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냥 잎이 노랗게 된 것만 우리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런 거 보이시죠? 이런 거는 이렇게 싱싱한데 이거는 뽑아봤자 땅콩이 거의 안 여문 게 많을 것 같아요. 수확 시기가 지나가면은 밑에 막 싹도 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백오십사 일이 되었는데도 싹 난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이렇게 덜 여문 땅콩은 있는데 싹 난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한 일주일을 더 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은 정말 날씨가 이상기온이라서 농작물들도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laughs> 익어야 되는 시기인데도 덜 익었고 막 그런 거 보니까 사람이나 식물이나 기후 환경에 예민해지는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잎이 그나마 노랗게 된 거를 다섯 포기를 뽑아봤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 완전히 덜 익었죠. 여기는 완전히 덜 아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농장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가 워낙 심해서 가뭄이 심했던 거죠. 그래서 아마 덜 자란 농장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진짜 완전히 덜 익었습니다. 그나마 여기에는 완전히 익은 게 많네요. 이거는 한 삼분의 이는 다 익었습니다. 이런 것도 완전히 익은 게 많습니다. 일단 내가 다 따서 오늘은 그냥 풋땅콩으로 삶아 먹어야 되겠죠. 완전히 익은 거는 말렸다가 볶아서 먹으면 되는데 덜 익은 게 많기 때문에 오늘은 풋땅콩으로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이렇게 일수에 치중해서 아, 백오십 일이면 무조건 땅콩을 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시지 말고 일단 미리 일주일 전에 또 캐보고 또 일주일 있다가 또 캐보고 그때그때 땅콩의 상태를 보면서 땅콩을 수확하시는 게 다 수확을 하실 수 있는 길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요렇게 미리 한번 캐보시고 땅콩 상태가 덜 여문 게 많다 싶으면은 한 일주일 정도를 더 두셔도 돼요. 더 두셨다가 뽑아봐서 이런데 막 삭이 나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땅콩에서 삭이 난다는 거는 수확 시기가 지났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삭이 나지 않고 썩은 게 없으면서 이렇게 덜 여문 게 많으면은 무조건 더 있다가 수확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있다가 다시 수확을 하겠습니다. 일단 다섯 포기에 있는 땅콩을 익은 것만 땄거든요. 알이 저만큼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안 큰 땅콩들이 굉장히 많죠. 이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는 뭐 조금만 더 있으면은 많이 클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이 아깝네요. 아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요런 게 지금 전반적으로 거의 많이 달려 있거든요. 일단 오늘은 땅콩 다섯 포기를 캐봤고요. 캐본 거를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다음 주에도 잎이 이렇게 갈색 반점이 많이 생기고 많이 썰어져가 있으면 그때는 땅콩을 수확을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더 보다가 수확 날짜를 정확하게 잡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